야, 좀 말해봐, 재밌는 거.
소가 죽으면 다이소. 아,
아니, 그런 거 말고. 자, 켈릿입니다. 오늘은 가치가 거의 1등, 2등 이랬다가, 예, 나락을 갔습니다. 이게 무슨 시즌 상점? 뭐 그딴 거로 해가지고 나락을 갔어요. 예, 나락을 간 블래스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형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싸졌어?
자, gunner가 됐고요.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외형. 와, 총 뒤지게 커. 이거 맞냐? 와, 이 총 크기가, 아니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맞냐? 1인칭으로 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와, 1인칭, 와. 아, 1인칭이 개지려 이거 내가 볼 때. 1인칭이 말이 안 돼. 와. 자, 한번 일단은 쏴보겠습니다. 오, 이게 원래 전 블래스터는 총소리가 없었는데 그 뭐야, 시간의 상점?
네.
이제 거기 나오면서 이게 총소리가 생겼습니다. 네, 뭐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laughs>
예, 끝입니다. 뭐가 없어. 어? 자, 바로 공섭. Let's go.
오. 아이씨.
오, gunner다.
감사합니다. 어이가 없네.
응, 구라야. 응, 구라야. 아, 컷.
저 사람이 많잖아.
어, 뭐야, team kill 뭐야? 총 내꺼. Nice. 저 사람 같. 야야, 얘가 아니 뭐야? 야, 판종 뭐냐? 핵.
아니, 야, 판정
야, 판종 핵. 아, gunner 안 걸리잖아.
스튜디오. 아이씨.
어, 뭐야?
디오? 어, 이거 나 뭐.
캠핑하려고. 와, 총 못 먹게 하려고 저거. 오, 잠깐, 잠깐. 하하하.
<laughs> 무비.
아이씨. 아이씨.
아이, 시민, 영. 아이, 야, 야, 아닌 것 같아.
오, 야. 어, 야, 죽었다, 보안관.
근데, 있잖아.
자, 내가 보여준다. 야,
아, 뭐야. 아, 씨발.
어, 아, 쟤구나.
하다가 죽.
쟤 뭐해?
아, 진짜.
제발, 아.
막타라도 쳐라.
어, 뭐야? 야, 맞췄어.
뭐야.
하지만, 뭐야? 아니, murder, 세트 리뷰 할 땐 murder 더럽게 안 걸리더니 지금 바로 murder가.
와, 야, 20
아니, 세트 리뷰 할 땐 murder가 안 걸.
안 걸리지, 연비야.
뭐야, team kill 뭐야? Team kill 뭐야? 개웃기네. 개웃겨서 도티나.
야, 미스터, 야, 미스터, <laughs> 미스터, 미스터. 어, 뭐야, 왜 죽었어?
뭐야, 얘? 아, team kill 해가지고 이게 인원이 줄었네. 시민이네.
직업 아니야, 지금 나, 어? 지나쳐가는데?
어씨, 아니, 나만.
이제 나의 보너스.
Gunner 타임, nice. 어. 씨, 뭐야?
이제 죽여. 있잖아? 그럼 죽어. 이상한 게임이야.
예? 잠깐, 나 이제 직업 걸릴 것 같거든?
This is Papa.
잠깐, 이거 막판. Last time.
응, 아니야.
씨발.
자, 건너 걸리겠죠? 자, 제가 여기서 개쩌는 에임을 보여주고.
건어 나야. 아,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씨. 오!
오.
방금 뭐지? <laughs>
나 뭐였어, 방금? 이저기 님들 중시야.
자, 여기 말렙들은 지하 보통 잘 안 오기 때문에. 자, 총은 주겠지.
2000 차이는 좀 심각하긴 하다.
자, 제가 여기서 개쩌는 에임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니.
씨, 가다가.
어? <laughs> 왜 아니? 어? 이거 저거 기본 칼이었잖아. 저거 죽었음. 이걸 해야 돼.
아이, 뭐야!
기본 칼이.
아이. 오늘 역대급으로 안 되네, 게임이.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직업 보고 끝내자.
내가 말하면서 보내줄게.
마지막 직업.
랩이지. 아니, 이거 차별입니다. 왜 말렙밖에 안 오니?
자, 여기서 직업 보고 같으면, 뭐야?
이연 나왔, 이연 왔어.
오던데?
안 꺼져? 안 꺼져? 와, 이거 인성.
<laughs> 자, 개쩌는 매드무비. 자, NCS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주 잭, 뭐야?
따따따따따.
아, 저 블래스터는 안 됩니다.
내가 대신 말해줄게. 아, 애초에 나 죽어갖고 말 못하구나.
<laughs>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안 죽... 이거 칼 날아가는 거 안 보여?
아니, 나 빼고 다 말렙이야. 이게 맞아? 나 빼고 다 말렙인 게 맞냐고. 아, 말렙 찍어야 되나?
죽어라! 죽으세요! 죽으세요!
내가 켈릿이 말렙 찍을까요?
이거 왜 안 해? 오케이, 총 먹으세요. 총 먹으면 또 캠핑.
귀찮아서 안 찍으려고. 저 또 너 역풀이라고 욕하는 거 아니야?
나는 역풀 따위는 안 하...
아, 나 역풀 이러는 거.
아이씨.
역풀은 근데 그냥 잘하는 거 아니야, 게임?
그냥 잘하는 거긴 해, 그건.
풀 잘해서 역풀이 왜 욕하는 거야? 그냥 그거는 욕하는 거 본인 실력 딸려가지고 그냥 욕하는 건데.
자.
<laughs>
나 지금 빡김 해야 되거든?
오케이, 빡게임해. 내가 염으로 줄게, 특별히.
자, 이거 판정. 야! 오케이! 자, 이겼습니다. 아이씨. 푸석 가자.
에, 에.
여기서 녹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역시 사람 없는 서버에서 그런가? 이게 많이 스트레스 덜 받네요, 확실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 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세트로 오겠습니다. 캐바.